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런 영상을 만드는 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10초도 안 되는 영상에 제목도 그냥 히어로인데 스펠링도 틀렸네요. Hero dog save the baby 라고 쓴 영상이 지금 보면은 총 조회수가 4만 회가 나오고 이 영상을 가지고 구독자가 13명이 상승하고 실시간으로도 조회수가 2명이나 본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청 지속 시간이 총 10초인데 13초인 걸 보면은 한번 보고 또 봤다라고 할 수 있죠. 82%가 계속 시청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AI고요. 누구나 만드실 수 있습니다. 저는 소라라는 툴을 사용을 할 거고 일단 제미나이를 들어가 줍니다. 제미나이를 들어가서 프롬프트를 먼저 작성할 건데요. 프롬프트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어떤 프로그램으로 만들 건지 써줍니다. 소라로 AI 영상을 제작할 거야. 일단 저는 구도 설명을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CCTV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영상 만들어줘. 그리고 일단 한국을 배경으로 하면은 유입이 굉장히 적었던 것 같아서 저는 외국인들까지 조회수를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 배경으로 만들어줘. 자, 그리고 또 계속 요청을 하면 되는데요. 방금 보여드렸던 영상처럼 강아지가 어린 아기를 구하는 영상이 요즘 좀 조회수가 많이 먹히더라고요. 그래서 강아지가 어린 아이를 보호해주는 영상을 만들 거야. 자, 그리고 위에 CCTV 화면이라고 썼지만 얘가 한 번 더 강조하기 위해서 CCTV 화면으로 보여줘. 그리고 정확한 어떤 배경인지 한 번 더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 어떻게 보호할 건지. 저녁에 방 안에 아이와 강아지가 같이 있는데 창문 밖에서 다른 무서운 강아지가 창문을 창문을 넘어 아기를 공격하려고 할 때 아이 옆에 있는 강아지가 영웅처럼 강아지를 보호해 줬으면 좋겠어. 자, 이런 식으로 원하시는 걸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영상이 실제 일어난 사건처럼 보이게 리얼하게 프롬프트를 써주고 실제 CCTV 화면처럼 보이도록 해줘. 자, 일단 이렇게 써주고요. 위 내용을 바탕으로 프롬프트를 적어줘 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송.
나가서 다시 사회 구성원 해야 되니까 잘 적응하고 잘 생활을 다시 여기 하는 게 저희 바람이죠.
자, 그러면은 이 제미나이가 소라 입력용으로 프롬프트를 만들어줍니다. 자, 그럼 그대로 저희는 드래그하고 컨트롤 C 해줍니다. 그리고 어딜 들어가냐? 저희 소라로 들어갑니다. 소라. 그냥 인터넷에 소라 치면 되거든요. 여기서 바로 붙여넣기, 엔터. 소라는 총 한 번에 3개 영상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결과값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하나의 프롬프트를 가지고 총 3개의 영상을 업로드 해 놓습니다. 이게 하나 만드는데 시간이 꽤 걸려서 3개로 해놓으면은 하나가 이상해도 그 다음 영상, 그 다음 영상을 바로바로 볼 수 있기 때문에 3개 중에 하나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거 할 때 동안 제가 만든 프롬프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회수가 잘 나온 프롬프트를 보면은 생각보다 단순하거든요. 이게 다 제미나이한테 프롬프트 입력해줘, 뭐뭐 해줘 한 다음에 바로 복사 붙여넣기 한 프롬프트를 넣고 생성된 영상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저희가 프롬프트를 넣어서 생성된 영상이 소라로 만들어졌습니다. 제가 총 한 번 더 돌려서 6개 영상이 만들어졌는데요. 한 번씩 확인을 해보면 이거는 지금 개가 공격을 안 하죠. 탈락.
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얘가 들어오려고 할 때 얘가 방어하는 거. 오른쪽 점 3개를 누르고 다운로드 해주시면 돼요. 다운로드. <laughs> 이건 너무 인공적인데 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운로드. 이것도 괜찮네요. 점 3개 누르고 다운로드. 이것도 괜찮네요. 점 3개 누르고 다운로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지금 얼마 안 걸렸잖아요. 이렇게 생성한 영상들을 가지고 이제 유튜브에 업로드 하려고 하는데, 자, 지금 저희가 다운로드 받았던 영상들은요, 다운로드 들어가 보시면 클릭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영상이 다운로드 받아집니다. 자, 지금 잘 나왔는데 이 로고가 굉장히 거슬리잖아요. 이 로고 지우는 방법은 제가 다음 영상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